안녕하세요. newgarden입니다. 오늘은 쉽게 물러져 버리는 대파를 싱싱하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방법입니다. 먼저 파뿌리를 잘라내고 싱싱하지 않은 껍질은 벗겨주세요. 시든 줄기 부분도 제거하고 흙이 가장 많이 껴있는 흰 대와 줄기 경계 부분을 잘라줍니다. 흐르는 물에 대파를 세척한 다음 밀폐용기를 준비하시고 물 빠진 받침이나 키친타월을 깔아주세요. 이제 그릇의 크기에 맞춰 대파를 잘라 넣어주고 여기에 어젯밤 먹다 남은 소주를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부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뚜껑을 닫고 열심히 흔들어 소주를 대파에 골고루 묻혀주면 끝이에요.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하면 소주의 알코올 성분이 대파의 잡균 번식을 막고 방부 역할을 해서 한 달 내내 싱싱한 대파를 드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대파를 씻지 않고 보관하는 방법인데요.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대파 뿌리를 잘라주고 깨끗하게 손질해주세요. 그리고 지퍼백에 키친타월을 접어서 넣어줍니다. 지퍼백 길이에 맞춰 대파를 썰어주고 흰 대와 줄기 부분을 각각 따로 넣어 밀봉해주세요. 대파의 잎과 줄기는 함유하고 있는 수분량이 다르기 때문에 손질 후 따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지퍼백에 키친타월과 함께 물기 없이 세워서 냉장 보관하면 한 달 동안 싱싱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냉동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 깨끗이 씻은 대파를 송송 썰어서 지퍼백에 담아주세요. 그리고 식용유를 약간 뿌려서 대파에 골고루 묻혀줍니다. 이렇게 하면 겉면에 기름이 코팅돼서 꽁꽁 얼은 대파도 사용할 때 뭉치지 않고 파기름을 내거나 볶음 요리를 할 때 편하게 꺼내 쓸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대파 뿌리는 깨끗이 씻어 육수용으로 사용하면 좋은데요. 자른 뿌리는 흐르는 물에 씻어준 뒤 10분간 물에 담가 불려주세요. 그리고 나서 포크를 이용해 흙을 살살 긁어내면 쉽게 세척할 수 있어요. 키친타월로 물기를 꼼꼼히 제거해주고 지퍼백에 키친타월과 함께 넣어 냉동 보관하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육수를 낼 때마다 한두 개씩 꺼내 쓰기 좋습니다. 오늘은 먹다 보면 쉽게 물러버리는 대파를 한 달 이상 싱싱하게 보관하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